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같이 한번 제대로 읽어볼 작품은요. 바로 나희덕 시인의 못 위의 잠입니다. 제목 한번 보세요. 못 위의 잠. 뭔가 좀 독특하지 않나요?
아니, 잠깐만요. 못 위에서 잠을 잔다고요? 그 뾰족하고 차가운 못 위에서요? 와, 이건 뭐 서커스단에서 하는 묘기도 아니고요. 대체 이 아슬아슬한 제목 속에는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 궁금하죠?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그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주 재밌을 거예요.
자, 시는요, 어떤 한 풍경에서 시작합니다. 바로 처마 밑에 매달려 있는 작은 제비집이에요. 평화로워 보이죠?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뭔가 좀 이상합니다.
아니, 글쎄, 이 제비집이 너무 조그만 거예요. 그래서 갓 태어난 아기 제비들이랑 그 아기들을 품고 있는 엄마 제비만 들어가도 그냥 꽉 차버리는 거죠. 발 디딜 틈도 없어요. 여기서 이 좁은 둥지는 단순히 아, 집이 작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시에서는 이런 걸 통해서 이 제비 가족이 처한 현실이 얼마나 가난하고 힘겨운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치로 쓰인 겁니다.
그럼 아빠 제비는요? 아빠는 어디서 자요? 맞아요. 그게 문제예요. 둥지에는 아빠가 들어갈 자리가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 제비가 어디로 가냐면 둥지 바로 옆 벽에 박혀 있는 정말 차갑고 뾰족한 못 하나. 거기 위에서 홀로 밤을 새우는 겁니다. 와, 상상만 해도 정말 아슬아슬하지 않아요?
바로 이게 이 시의 제목인 못 위의 잠이 의미하는 바입니다. 이건 뭐 편안하게 코 골면서 자는 그런 잠이 절대 아니죠. 가족들을 위해서 모든 불편함과 위험을 혼자 다 짊어지는 아버지의 고단하고 희생적인 삶, 그걸 그대로 보여주는 장면인 거죠. 생각해보세요. 거기서 꾸벅꾸벅 졸다가 삐끗해서 떨어지기라도 하면, 어휴, 정말 위태롭지만 동시에 너무나 숭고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장면을 지켜보는 사람이 있어요. 시 속에 등장하는 나, 바로 화자죠. 이 화자는 과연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시를 보면 그냥 쳐다본다고 안 하고 눈이 뜨겁도록 올려다봅니다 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눈이 뜨거워진다는 게 무슨 느낌일까요? 그렇죠. 막 눈물이 핑 돌면서 눈시울이 붉어지는 거. 곧 눈물이 왈칵 쏟아질 것만 같은 그런 깊은 슬픔, 안타까움, 연민 같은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요? 아니, 그냥 제비 한 마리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까지 슬퍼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아빠 제비의 모습이 화자에게 어떤 특별한 사람을 떠올리게 했기 때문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이 시가 진짜 마법을 부릅니다. 아주 놀라운 장면 전환이 일어나거든요.
화자는 제비를 보고 있다가 갑자기 머릿속에서 필름이 촤라락하고 돌아가는 거예요. 아련한 과거의 한 장면으로 순식간에 이동합니다. 자, 우리도 같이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한번 떠나볼까요? 시간은 과거, 장소는 어디냐면 종암동 버스 정류장이에요. 이렇게 종암동이라는 실제 지명을 딱 쓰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맞아요. 이야기가 갑자기 확 현실적으로 다가오죠. 그냥 지어낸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아, 진짜 있었던 일이구나 하고 느끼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곳의 날씨가 어떠냐? 흙바람이 엄청 세차게 불고 있어요. 흙바람. 뭔가 좀 거칠고 힘든 느낌을 주죠. 바로 시련과 고난을 상징하는 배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흙바람 부는 정류장에 한 가족이 서 있어요. 아버지가 아이 셋을 데리고 있고요. 힘든 일을 마치고 버스에서 내리는 어머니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림이랑은 좀 다르죠? 당시 가족이 얼마나 경제적으로 힘들었는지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머니가 버스에서 내리는데 얼굴이 너무 창백한 거예요. 얼마나 피곤했으면요. 근데 시에서는 이걸 그냥 어머니 얼굴이 창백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 창백함 때문에 반쪽 난 달빛은 또 얼마나 창백했던가요? 와, 기가 막힌 표현이죠. 어머니의 창백한 얼굴을 보니까 저 하늘에 떠있는 달까지도 창백해 보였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고단함이라는 감정을 달빛에 옮겨서 표현한 거죠. 정말 시적인 표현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슬슬 감이 오시죠? 과거의 기억 속에 있는 우리 아버지의 모습, 그리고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저 아빠 제비의 모습. 이 두 개의 이미지가 서서히 이렇게 겹쳐지기 시작합니다. 오버랩되는 거죠. 아이들은 막 엄마 하면서 달려가서 품에 안기는데 아버지는 그러지 못해요. 그 자리에 우두커니 서서 지친 아내에게 선뜻 다가가지 못하는 겁니다. 왜일까요? 왜 다가가지 못했을까요? 아마 가장으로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 주지 못한다는 그 미안함, 그 죄책감 때문이었을 거예요. 마음이 너무 무거웠던 거죠.
그때 아버지 주머니 속에서 만져지던 게 있었어요. 바로 때 묻은 호두알. 호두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때요? 엄청 단단하죠? 웬만해서는 잘 깨지지도 않아요. 바로 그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속에 있는 이 실직이라는 단단한 고통, 좀처럼 해결되지 않는 그 절망감. 그걸 이 호두알에 빗대어 표현한 겁니다. 정말 절묘하죠.
자, 그럼 이제 퍼즐이 딱 맞춰지죠? 좁은 둥지에 들어가지 못하고 밖으로 밀려나서 저 위험한 못 위에서 밤을 새우는 아빠 제비. 그리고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지 못한다는 죄책감 때문에 가족들 곁에 다가가지 못하고 쓸쓸하게 뒤에 서 있던 우리 아버지. 어때요? 두 모습이 완전히 똑같죠?
결국 화자가 아빠 제비를 보고 눈물이 났던 이유는 바로 그 모습에서 자신의 아버지를 봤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가족들은 다 같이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집으로 가는 길도 왠지 모르게 편안해 보이지만은 않네요.
집으로 가는 골목길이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온 가족이 손을 잡고 나란히 걸어갈 수도 없어요. 어? 아까 나왔던 좁은 둥지랑 좀 비슷하지 않나요? 맞아요. 이 좁은 골목길 역시 이 가족이 처한 가난하고 팍팍한 현실을 다시 한번 보여주는 장치인 셈이죠.
그래서 아버지는 어떻게 하냐면 항상 한 걸음 뒤처져서 가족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쓸쓸하게 따라 걸어요. 그 뒷모습, 그 넓은 어깨에 얼마나 무거운 마음의 짐이 실려 있었을까요? 가족에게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것 같다는 그 미안함 때문에 스스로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화자는 모든 걸 깨닫게 됩니다. 아, 저 못 위에서 위태롭게 꾸벅꾸벅 졸고 있는 아빠 제비의 모습이 바로 삶의 무게에 지쳐 힘겹게 걸어가던 내 아버지의 뒷모습이었구나. 바로 그거였구나. 현재의 제비를 통해서 과거에는 미처 몰랐던 아버지의 그 깊은 삶과 사랑을 비로소 이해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순간인 거죠.
결국 이 시는요, 단순히 한 화자의 옛날 이야기에서 끝나지 않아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아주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이 시의 핵심은 결국 이거예요. 작고 힘없는 제비 한 마리를 통해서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았던 우리 아버지들의 그 위대한 사랑과 희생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 이 시를 다 읽고 나면 이런 질문들이 남는 것 같아요. 나의 아버지는, 나의 어머니는 내 기억 속에 어떤 모습으로 남아있을까? 혹시 내가 모르는 곳에서 나를 위해 저런 못 위의 잠을 자고 계신 건 아닐까? 오늘 우리 가족이라는 든든한 지붕이 되어주는 분들께 따뜻한 말 한마디, 따뜻한 눈길 한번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